한게임 세븐포커 시드머니 오억 max 이백오십억 방입니다. 카드 choice부터 보겠습니다.
네, 먼저 페어냐 플러시냐를 고민하는 유저가 세 명 보이는데요. 다른 건 몰라도 퀸 one pair를 포기하기엔 조금 아까울 것 같습니다.
자, 한번 볼까요? 세 명 모두 pair를 가져갑니다.
네, seed money가 낮은 방은 높은 족보를 노리는 플레이어도 많은데요. 근데 오억 방이라서 그런지 pair 싸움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죠?
그렇습니다. 보스는 액면의 에이스 스페이드 빙!
콜, 콜,
콜! 콜!
콜,
전원 콜입니다.
하트 뽀뿔은 하프도 가능했을 것 같은데요.
합,
콜을 딴 이유는 단순하죠. 달고 가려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.
네, 이어서 오구 보겠습니다. 야, 이거 다이아 그리고 클로버도 플러시 draw가 됐습니다. 그리고 오사 two pair네요.
네, 클로버는 스티플도 가능한 상황이죠. 근데 퀸 클로버는 이미 나와서 노린다면 칠 클로버가 나와줘야 됩니다.
네, 보스는 액면의 사 one pair로 바뀌었죠.
빙, 콜,
빙! 콜! 쿼터!
스티플도 있지만 뽀뿔의 양차이기도 해서 made 될 건 많다라는 거죠.
합,
하프! 스냅 하프입니다.
이거 자신감이 엄청난데요? made가 돼봐야 잭 플러시인데 말이죠. 그리고 액면에 킹, 텐, 사, 다이아가 나와 있어서 이거 쏙 좋진 않습니다.
그러네요. 퀸 one pair 콜!
올인,
오사 two pair는 올인 two 콜입니다.
콜,
콜! 자, 그럼 육구 보겠습니다. 음, 전원 blank 카드네요.
네, 그나마 괜찮은 건 킹 one pair인데 hidden에서 킹 two pair나 트리플 혹은 너 플러시 셋 다 열려있긴 하죠.
보스는 킹 one pair 빙!
빙,
그리고 오구에 쿼터 베팅을 했었던 팔 one pair인데요. 고민합니다.
그럴만한 게 육 구에 클로버가 너무 많이 빠졌어요. 칠 클로버도 빠지면서 스티플도 날아갔고 기세가 꺾일만한데요.
올인,
어, 올인! 킹 top! 플러시를 주장하고 있습니다.
베팅할 때 계속해서 스냅으로 때리고 있어서요. 이거 플러시처럼 보일 순 있겠습니다.
과연 몇 명이나 받을 수 있을까요?
올인, 콜,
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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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전원 콜인데요?
한 장 싸움이라서 이거 두고 봐야 되겠는데요.
그럼 확인해볼까요? 마지막 hidden? 와, 이거 플러시 made입니다.
야, 이게 확률이 가장 낮았던 다이아가 이렇게 뒤집히네요. 카드를 패기로 쳐서 그런지 뒤패가 쫙쫙 달라붙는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요. 이제 마지막 액션입니다.
맥스,
Max!
아, 이거 기다렸던 카드가 들어오긴 했는데 안타깝네요.
올인, 올인.
결국 칠백육십이억 pot은 에이스 다이아가 가져갑니다.